이 게임은 퀘스트가 어려운 편인데요. 오늘은 퀘스트의 유리한 조합을 알아보고 모든 지역의 어려운 퀘스트를 한눈에 보실 수 있게 정리해보았습니다. 지역 순서대로 타임라인 만들어 둘 테니 필요한 퀘스트 챙겨보시고요. 만약 찾는 퀘스트가 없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콜드모바입니다. 이제는 신규 서버가 열리면 경험치 카드가 기본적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그와 동시에 펫과 윙, 장비까지 지급되기 때문에 예전보다 훨씬 쉽고 빠르게 진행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점 고려하여 퀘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퀘스트를 진행하기 위한 조합을 간단하게 살펴봅니다. 그동안 수많은 계정을 플레이한 것을 토대로 최소한의 캐릭터 조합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신규 서버인 토르쉐에서는 쿠폰으로 메르티스와 제이나를 획득하는데요. 이 두 명이 현재 최고의 디피에스를 보여줍니다. 이걸 기본 조합으로 하고 상황에 따라 조금씩 바꿔보겠습니다. 첫 번째, 데미지가 모자랄 때 우스티우르 지역부터는 퀘스트 제한 시간이 짧아지는데요. 데미지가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는 공속과 공격력 버퍼인 사관생도 로미나를 넣으면 가뿐합니다. 나의 레벨이 몬스터 레벨보다 이십 정도 높으면 힐러도 필요 없거든요. 두 번째, 캐릭터가 죽을 때 제이나가 몸빵이 약한 편이라 잘 죽습니다. 이때 위노나를 넣으면 공격력과 방어력의 균형이 잘 맞아서 유용합니다. 위노나는 카토빅 지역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바하마르까지는 메르 제이나의 레벨만 올린다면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위노나를 넣어도 힘들 때 저는 그럴 때 근거리 조합인 로트 아소카를 사용했습니다. 사냥에서도 필수적인 영웅이기에 적극 추천드립니다. 힐러는 방어 버프와 무적 스킬이 있는 수호의 에셀라가 좋습니다. 상황에 따라 와니다를 넣어서 클리어할 때도 있었습니다. 딜러인 큐티클레어 추가합니다. 특정 퀘스트에서 메르티스의 넉백 스킬이 방해가 될 때가 있고 여러모로 유용하게 쓸 겁니다. 앞으로 총 아홉 명의 캐릭터로 사냥과 퀘스트 모두 커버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겁니다. 물론 조합만 갖춘다고 쉽게 되면 너무 시시하죠. 레벨과 도감이 뒷받침해줘야 하기 때문에 꾸준한 업그레이드 해주셔야 합니다. 레벨과 도감은 다음 영상에서 다뤄볼 거고요. 이제 순서대로 어려운 퀘스트들 보시겠습니다.
입장하게 되면 뒤로 살짝 빠져주세요. 몬스터 세 마리를 하나로 몰아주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개별 공격으로 바꾸고 사미나는 옆으로 빼줍니다. 가장 중요한 건 큐티클 제이나가 항상 세 마리를 공격하는 위치에 있게 해주는 겁니다. 첫 번째 phase에 세 마리를 다 죽여야 두 번째 phase가 시작되거든요. 하지만 움직임은 최소화해주세요. 일 초가 아까운데 데미지 로스 생기면 안 되니까요. 총 제한 시간이 삼 분 삼십 초이기 때문에 절반인 일 분 사십오 초가 되기 전에 첫 번째 phase를 클리어해줘야 가능성이 보입니다. 두 번째 phase 시작하면 바로 단체 공격으로 돌려서 로미나에게 돌진하세요. 다른 애들은 무시하고 로미나만 죽이면 클리어됩니다. 다시 개별 공격 바꾸고 사미나는 빼줍니다. 이제부턴 크리티컬 잘 떠주기만을 기도합시다.
아슬아슬하게 클리어했는데요. 스펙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격력, 큐티클 오백육, 제이나 사백육십이, 사미나 사백십구입니다. 도감 완성도 십팔 퍼센트이고요. 착용 아이템은 이렇습니다. 그랑마도 영상을 찍을까 싶었는데 로미나랑 똑같은 조합, 똑같은 패턴으로 깨주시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랑마 깨던 방법이거든요. 보통 사 다시 이 번, 구 다시 이 번에서 막히시는데요. 두 퀘스트는 비슷한 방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퀘스트가 시작하면 시작 지점을 기준으로 양쪽에서 몬스터가 몰려오는데요. 점점 더 많은 몬스터가 오는데 빠르게 클리어해주지 않으면 타임 오버 됩니다. 양각 잡히지 않게 오히려 한쪽 끝으로 가주세요. 벽을 등지고 큐티클 제이나가 동시에 모든 몬스터를 바라보게 해주시면 됩니다. 화력이 부족하다면 현자 에밀리아 대신 와니다나 발레리아 벤데타를 넣어주시고요. 그래도 안된다면 spec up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후 십일 다시 이 번도 비슷하게 클리어 가능하고요. 영입 퀘스트들은 우스티우르의 로미나 그랑마 같은 하드한 기믹은 없었습니다. 마지막 보스 우레우스입니다. 생긴 것과는 다르게 중간까지는 별 어려움이 없었는데요. 피가 스물두 줄 남을 때 잡몹들을 소환하는데 방심하고 있다가 얘들한테 몇 번 죽었습니다. 시간은 충분하니 범위 스킬 아꼈다가 소환된 몬스터들을 먼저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먼저 스킬들을 정리해줍니다. 저는 제이나 이 번, 메르 일, 이 번, 현자 이, 삼 번 활성화하고 시작했습니다. 퀘스트 시작하면 모퉁이를 돌아 공격 버튼을 눌러줍니다. 몬스터들이 많아지면 제이나와 메르티스의 삼, 사 번 스킬들을 써서 없애줍니다. 이게 핵심인데요. 여러 번 플레이하면서 삼, 사 번 스킬 쓸 타이밍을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타이밍 안 맞으면 정말 이게 깨지는 거 맞아? 싶을 정도인데요. 이 분 오십 초 정도가 되면 엔피씨가 말을 하는데 그 후로 몬스터가 좀 많이 옵니다. 이때 많이 죽으니 조심하세요. 둘 중 한 명의 피가 빠지기 시작하면 한 명씩 뒤로 빼줍니다. 상황에 따라 세 명 동시에 빼서 진영을 잡아주면 좋습니다. 몰려오는 몬스터들을 제거하고 일 분 사십 초 정도의 보스가 보인다면 클리어나 다름없습니다. 보스는 별거 없이 그냥 풀 스킬로 공격하면 됩니다. 여러가지 상황을 알기 위하여 일부러 여러 판을 해보았는데요. 어떤 판은 너무 쉽게 클리어되고 어떤 판은 도저히 안되겠다 싶을 때도 있었습니다. 몇 번 해보시고 클리어 가능하겠다 싶으시면 소울 크리스탈 아끼지 말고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그 이후 처음에 말씀드린 조합으로 필드 퀘스트 진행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오 다시 번 퀘스트에서 다시 한번 던전에 들어갑니다. 모양만 다를 뿐이지 일 다시 번 퀘스트와 비슷한 패턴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조합도 메르 제이나로 같은 조합으로 진행하였습니다. 한쪽 끝으로 붙어주시고 몬스터 많이 몰릴 경우 삼, 사 번 스킬 써서 마무리해주세요. 오히려 처음 퀘스트에 비해 쉬운 편입니다. 칠 다시 이 번인데요. 첫 번째 퀘스트만큼 어려웠는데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냉기 피해 내성 올리고 여유있게 클리어했습니다. 조합은 메르티스 제이나 와니다로 진행하였습니다. 제이나 이, 삼, 사 번 스킬 자동 사용하고요. 메르티스는 이전과 마찬가지로 일, 이 번 자동 사용, 삼, 사 번은 컨트롤하며 몬스터 많을 때 수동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쉽게 말하지만 여기도 여러 번 죽어가며 클리어했다는 점 알아주세요.
십이 번 셀바 영입 퀘스트입니다. 처음에 여기 들어갈 때 이전 퀘스트들처럼 메르티스 제이나로 갔는데 메르가 자꾸 넉백을 시켜서 진영이 흐트러지더라고요. 우스티우르의 로미나 그랑마 깨던 느낌 아시죠? 첫 번째 웨이브의 세 명을 모두 처리해야 두 번째가 시작되는데요. 큐티클 제이나로 세 명을 한 지점으로 몰아서 처리했습니다. 두 번째 웨이브에서는 셀바만 잡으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퀘스트인 보스 노비아인데요. 노비아의 스킬이 강력해서 한 방이면 죽어버리더라고요. 다른 분들 깨는 거 찾아보니 무빙으로 피하면서 잡으라는데 쉽지가 않았습니다. 여기서 조합을 아예 바꿔보았는데요. 어차피 보스 한 명만 처리하면 되니 탱커 조합으로 도전했습니다. 스가네와 위노나 백육십 레벨로 가봤는데요. 컨트롤 필요도 없이 가볍게 클리어했습니다. 탱커가 쓸모없지 않구나. 간만에 할 일을 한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상당히 어려웠던 델피나 퀘스트입니다. 데미지도 모자라고 방어도 모자랐거든요. 그래서 과감하게 힐러 빼고 사미나를 넣었습니다. 아소카로트 조합으로 기절시키면서 클리어했습니다. 아소카로트는 양각으로 배치하고요. 사미나는 안 맞게 옆으로 피해 있었습니다. 카토빅에서의 느낌 아시죠? 여기서도 잡몹들이 문제입니다. 루이스 아르센은 메르티스 제이나 수셀라로 공략했습니다. 시작하면 긴 방에 입장하는데요. 한쪽 끝으로 가면서 몬스터를 몰아주세요. 아파서 죽을 것 같을 때는 수셀라 일 번, 이 번 버프 써주거나 한 명씩 반대편 쪽으로 이동해주세요. 잡몹들을 빠르게 처리해야 제한 시간 내에 클리어 가능하기 때문에 도망만 다녀서는 안 되고요. 적당히 몰아서 스킬로 잡아주세요. 정작 보스는 아주 쉽습니다. 그 다음 듀라하는 좀 더 힘들었습니다. 잡몹들도 보다 강력했고 보스 체력도 많았거든요. 여기서는 정말 여러가지 조합들로 해봤는데요. 메르티스 위노나가 가장 안정적이면서도 데미지가 잘 나왔습니다. 위노나가 마법 계열이면서 공방 버프가 있기 때문이죠. 듀라하는 시작하면 먼저 이쪽으로 가주세요. 잡몹들이 강하지만 지형이 좋기 때문에 몬스터들이 알아서 모입니다. 메르티스 삼, 사 번 스킬은 몬스터가 몰릴 때 수동으로 사용했고요. 수셀라의 방어 스킬도 수동으로 사용했습니다. 시작한 지 삼십 초 정도 지나면 피가 빠르게 깎이기 시작하는데요. 이때부터 수셀라의 일 번 방어 스킬을 써줬고요. 또 중간에 위험할 때 이 번 무적 스킬을 썼습니다. 마찬가지로 보스인 듀라하는 어렵지 않습니다. 시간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고급 음식을 먹거나 특성에서 보스 추가 데미지를 올려주세요.
듀라안을 클리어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스펙들을 확인하겠습니다. 물론 저보다 저스펙으로 클리어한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 특별한 방법 저한테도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힐러는 제외하고 두 명의 캐릭터에게 사운딕 세트 착용했습니다. 그리고 메인 딜러에게 문스트럭 무기 하나와 벨트 하나 마련해줬고요. 문스트럭 하나 더 있으면 수월할 것 같은데 이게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밀어놨던 아이템 도감들 채웠고요. 개척템들 분해해서 상위 지역 개척 레벨 좀 올렸습니다. 참고로 저의 개척 레벨입니다. 십사, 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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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 구, 팀 투력 백사십오만 정도에 클리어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보스보다 오쿨타 삼요사의 몬스터가 더 아픕니다. 여기서 사냥이 불가능하신 분은 저처럼 그냥 범위 공격 없는 캐릭터로 퀘스트 밀어주세요. 저는 제인 벤시나탈리로 했습니다. 그 이후 마지막 보스인 무파사는 제한 시간이 상당히 깁니다. 적당히 방어력 좋은 애들로 가시면 한 번만에 클리어 가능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에라크 퀘스트 완료입니다. 이게 말이 쉽지. 장비 제작하고 도감 채우는 게 여간 복잡한 일이 아닙니다. 제가 이 게임만 일 년 반 하면서 느낀 건데요. 이 게임 랭커들은 재력도 부럽지만 진짜 부지런한 것 같아요. 저도 나름 열심히 했는데 해도 해도 끝이 없네요.